안녕하세요. 오늘은 희귀한 몹을 알려달라, 알려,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요. 그럼 let's get it! 이 염소는 목소리가 약간 다릅니다. 무슨 얘기길래 목소리가 왜 이런지 이야기해보죠. 사실 이 염소는 희귀한 종이랍니다. 아, 야생에서 이런 목소리가 날 때 아무튼 이 염, 몹을 공격하는 것입니다. 자, 다른 염소들과 울부짖는 염소의 차이점은 바로 울부짖는 염소가 몹을 공격한다는 뜻입니다. 왜 공격 안 해? 왜 나만 쳐다보기만 하는 거냐고. 와! 울부짖는 염소는 이렇게 공격을 한답니다. 어쩌고! 그럼 다음 편으로 넘어가죠. 두 번째는 스니퍼입니다. 네? 갑자기 무슨, 무슨 헛소리냐고요? 왜 스니퍼가 희귀하다는 거는 이유는 바로 자연적으로 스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고대 몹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몹이기도 하죠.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세 번째는 갓 태어난 여우입니다. 갓 태어난 여우는 플, 아, 플레이어가 데미지 받았을 때만 공격하는데 야생에서 스폰한 새끼 여우는 공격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갓 태어난 여우가 최고란 말이죠. 다음으로 흉! 네, 네 번째는 파란 아울트입니다. 그냥 귀엽, 귀엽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갈색 판다입니다. 이 판, 이 갈색 판다도 별거 없습니다. 끝인가요? 아니. 근데 마침내 스니퍼가 해, 씨앗을 찾는 모양인가 본데요. 마지막으로 스니퍼, 에? 왜 갑자기 멈춰? 왜 갑자기 멈추냐고. 오였네. 아무튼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그럼 안녕.